안녕하세요. 요즘 날씨 추운데 벌통 손질은 해야 되고, 그 월동했는 벌들은 동작이 느려서 잘 들어가지도 않고 좀 그렇지요. 그래서 더러더러 액체로 훈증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요. 요즘 이 추운 날씨에 액체로 훈증하면 몸 말리러 밖에 나갔다가 못 돌아오고 죽습니다. 이게요, 칡 즙짜고 남은 칡뿌리 즙짜고 남은 찌꺼기 건더기예요. 이걸로 벌통 훈증하면 너무 좋아요. 정말 좋아요. 가까운 곳에 건강원이 있으면 거기도 버려야 되니까 아마 이 찌꺼기 달라면은 좋아하실 거예요. 한번 구해보세요. 그리고 너무 좋아요. 한번 써보세요. 쑥으로 훈증을 하면요, 처음에 불 붙기도 어렵고 잘 꺼지는데 칡에 불이 붙으면은 잘 안 꺼져요. 그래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. 향도 좋고. 처음 신문지 같은 걸로 불을 붙이고요. 쑥을 그 다음에 넣고, 그리고 이 칡뿌리 찌꺼기를 같이 섞어서 넣습니다. 그러면 불이 한번 붙으면은 잘 안 꺼져요. 그래서 너무 편리하고, 일하다가 불 꺼지면 좀 짜증 나잖아요. 그런 일이 없어요. 너무 좋아요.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사람 몸에 좋은 거는 벌한테도 좋은 것 같아요. 쑥도 좋고 칡뿌리도 좋지요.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불 어느 정도 붙여놓으면은 중간에 꺼지는 일이 없어요. 추운 날씨에 수분기 있는 걸로 훈증하지 마시고 꼭 연기 훈증하셔서 벌의 안전도 도모하시고 올해도 벌 강군으로 키우셔서 풍미하시기 바랍니다. 벌이 좋으면 꿀도 많이 뜹니다.